됐습니다.
아, 이 제품은 돌로라입니다. 아, 미국에 에, 어, 나갈 건데요. 미국에서 어, 현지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어, 제가 직접 가서 해야 되는데 못하기 때문에 영상을 찍어서 보내겠습니다. 전부 다 기계마다 영상을 다 찍을 겁니다. 아, 쌀로라는 어, 가서 전기를 어, 이백이십삼 상 전기를 어, 연결해 주시고 어, 사용하기 전에 어, 로라를 꽉, 로라를 꽉 조여서 돌리, 빈기계 돌리지 마시고 처음에 지그시 조여가지고 여기다 식용유를 넣어가지고 어, 한 오 분 정도, 오 분에서 한 십 분 정도 워밍업을 해줍니다. 아, 식용유를 넣어가지고 가끔 식용유를 한 번씩 한 번씩 조금씩 조금씩 부어주세요. 한 종이컵으로 어, 하나 정도. 그렇게 해서 한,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어, 이렇게 시야기를 좀 시켜주셔서 그 다음에 쌀가루를, 불린 쌀가루를 넣어가지고 어, 밑에 칼날에 기름이 묻어있는 거를 닦아주시면 되는데 어, 식용유를 이렇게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근데 식용유를 이렇게 해서 해주면 어, 훨씬 그 돌로라가 매끄럽고 그 다음에 칼날이 마모가 좀 돼 있기 때문에 어, 훨씬 더 좋아져요. 그래서 식용유를 넣고 어, 조금씩 조금씩 부어주면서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, 그 다음에 쌀가루를 넣고 닦아주시면 된다. 근데 어, 식용유를 넣고 돌려주시면 아마 시커멓게 예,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청소를 하시고 어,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기계는 물 청소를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아요. 물 청소를 하지 않고 쌀가루를 빠고 그냥 놔두면 그냥 말라요. 마른 다음에 나중에 그 다음날 나와서 이게 털어서 쓰시면 어, 기본으로 십 년을 써도 이게 크게 문제가 없어요. 그래서 물 청소는 하지 않고, 물 청소를 만약에 하고 싶으면 핸들을 이렇게 열어놓고 물을 쫄쫄쫄쫄 부으면서 쫄쫄쫄 부으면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. 물이 만약에 잠기게 되면 베어링 쪽으로 나가, 들어가서 베어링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예, 될 수 있으면 물청소를 하지 않는 게 좋다. 물청소를 혹시 하시게 되면 이게 열어놓고 물을 쫄쫄쫄 부어서 네, 닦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항상 쓰고 난 다음에 핸들을 좀 열어놓는 게 좋고, 예, 빈기계는 돌릴 때는 그냥 열어놓고 돌리는 게 좋은데 꽉 조였을 때는 어, 빈기계 돌려주는 것은 아, 하지 마세요. 될 수 있으면. 예, 여기까지.